전화를 하면 그냥 여기가 철물점 같은 데인데 무전기를 지금 구매를 한다 하고 사장님 85원에 구매를 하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 <clears throat> 제가 이따 물건을 가지러 가잖아요.
예.
제가 이따 이건 결제를 바로 올려놓을 거예요. 사장님이 주문하시면.
어.
근데 이게 지금 소장님이 자리를 비우셔서 결제가 한 4시쯤 나요.
예.
3시에서 4시쯤. 그러면 제가 사장님네 6시까지 찾으러 가기로 했으니까 대충 시간이 맞잖아요. 4시에 결제가 되면.
예.
그쵸?
아니 그 자기들은 당일 배송 제가 물어봤거든요.
네,
1 시에 일괄 그 배송이 진행한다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더라고요.
네.
1시.
네, 아마 당일 배송은 될 거고,
예, 1시.
그 물건은 제가 6시까지 찾으러 가면서 무전기 값은 제가 현금 처리해 드릴 거예요.
예.
왜냐면 보고를 애초에 그렇게 올릴 거예요.
예.
그러니까 사장님 내서 85만 원에 먼저 지금 무전기를 구입해 주시고,
아, 제가 현금이 지금 없어요. 그 정도 할 수 있는 당장 할 수 있는 현금을 지금 제가 다른 데 다 어디 <laughs> 다 지금 묶여 있어 가지고 뺄 수가 바로 뺄 수가 없습니다, 현재.
네. 아, 그래요?
예.
아예 어려우신 거예요?
열 몇 개면 지금 뭐 850,000 원씩 하면 돈 1,000만 원이 필요한데 저도 다 이 어디에 다 투자가 돼 있어 가지고 돈을 현금을 지금 당장 지금 바로 뺄 수는 없습니다.
네. 그럼
한 빼는데도 한 2일 정도가 이 뭐 처분하면 제가 바로 돈이 예 현금을 가질 수 있지만 뭐 지금 뭐 휴일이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바로 현금을.
저희 그럼 8대는 가능하신가요, 사장님? 아, 워낙 급하다 보니까
아, 아니요.
85원씩 치면 8대면 680이거든요.
저는 현금을 다 돈으로 갖고 안 있고 다 이 어디에 다 넣어 놨거든요.
네.